일률적으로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냥 무념무상으로 칠하고 싶은 색깔들 칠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안 될 게 없죠. 이 부분은 반복 작업이기 때문에 또 배속을 조금 올렸습니다. 그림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뒤쪽 옥수수 가장자리 쪽의 색상은 아무래도 돌아가는 부분이면서 뒤쪽이기 때문에 색감을 좀 톤 다운을 시켜서 채도가 낮은 색상들로 채색해 주시고, 앞쪽이나 중심 쪽에는 조금 색감 톤을 밝게 알록달록하게 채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에서 했던 것처럼 붓의 방향을 어떻게 하느냐, 물감을 어디로 모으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명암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면서 채색을 하시면 더 재미있게 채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
세부 묘사를 하실 때 붓을 두 개를 사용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. 물감을 묻힌 붓으로 색을 칠하고 물만 적신 붓으로 색을 부드럽게 펼쳐주시면 좀 더 쉽고 빠르게 세부 묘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
감을 조금 더 살리려는 생각에 <laughs> 알갱이의 윗부분에 약간 더 진한 색을 올리는 과정인데요. 이 과정을 또 거치면서 옥수수가 색감이 파스텔 톤의 느낌이 많이 죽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맑고 투명한 느낌의 옥수수 알갱이를 표현하고자 하신다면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잘 올라가서 gouache로 빛 반사되는 부분 표현도 같이 해 주었습니다. gouache가 없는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린 Sakura Gelly Roll white pen 또는 유니포스카 마커펜 1mm짜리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유니포스카 마커펜도 아크릴 계열의 잉크이기 때문에 수채화 물감에도 잘 올라가고요. 그래서 흰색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낱개를 구매해 두시면 그림 그리실 때 화이트 부분, 하이라이트 부분에 활용하시기 아주 유용한 재료이니까요. 한번 살펴보시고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